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 1번지입니다. 전라북도가 민간 지원의 금융지원 확대를 위해 나섰습니다. 지난 19일 한국국토정보공사 기업은행과 함께 업무 협약을 체결했는데요. 앞으로 유망 기업들의 자금 마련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경모 기자입니다.
전북도는 19일 한국국토정보공사 IBK 기업은행과 함께 전북지역 중소기업 및 공간정보 협력기업과의 상생을 위한 동반성장 업무 협약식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국토정보공사의 예탁금을 기반으로 기업은행이 대출 재원을 마련해 2020년까지 예치금액을 200억 원 규모로 확대하여 도내 우수 중소기업과 공간정보 관련 유망기업에 2억 원까지 빌려주며 최대 3.3%의 이자를 감면해주게 됩니다.
미래를 향해서 아주 큰 발걸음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거기다가 뭐 장학사업도 또 더 해주신다고 그러고 또 고용 창출을 위해서도 노력을 해주신다고 하셔서 더더욱 고맙게 생각하고 앞으로 이 3자 간의 협업 관계를 좀 더 긴밀히 해서 더 많은 도민들이 칭찬할 수 있도록 협조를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한 이번 협약을 통해 공간정보 관련 기업을 비롯한 전북 지역 중소기업들의 경쟁력 강화는 물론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K-LAN 김경모입니다.
점점 저출산에 따른 학령 인구 감소와 청년 실업률이 증가하면서 지역 대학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대전광역시가 지역 대학의 어려움을 파악하고 상생 협력을 구축하기 위해 나섰습니다. 대전시는 지난 19일 시청에서 대전시 지방대학 및 지역균형인재 육성지원협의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협의회는 4차 산업선도 지역인재 양성과 청년들의 지역 정주를 위한 인프라 조성 등 2018년 지방대학 및 지역균형인재 육성 시행계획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또한 청년 취업 희망카드 및 대학생 학자금 이자 지원 사업 등 지역 대학생 및 청년들을 위한 논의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음식 어떻게 사냥할까요? 시청자분들은 생소하실 텐데요. 전북 도립미술관에서 지난 15일부터 음식 사냥전을 개최했습니다. 음식으로 얽힌 사회상과 생명에 대한 물음 등 다채로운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홍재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전라북도 도립미술관에서는 음식 사냥전을 열어 음식의 양면성을 창의적으로 자유롭게 해석해 예술작품에 담아내고 있습니다. 도립미술관은 음식을 주제로 내년 2월 4일까지 회화, 조각, 설치, 영상 등 총 20명의 작가들이 참여해 음식이란, 음식 상상, 얽히고 설킨 사람살이 등 3개 영역으로 나눠 전시합니다. 인류 최초의 걸작은 음식에 대한 간절함으로 사냥에 성공하기를 기원하는 구석기 알타미라 동굴벽화입니다. 이번 전시는 먹어야 산다는 음식의 근원에 대한 질문에서 출발해 음식 자체에 대한 예술적 상상력, 음식에 얽힌 사회성과 폭력성을 얽히고 설킨 사람살이로 담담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콤한 유혹이라는 작품은 아이들이 먹는 분유나 달걀 등 먹는 거로 장난치는 어른들에게 큰 자이언트 베이비가 큰 덩치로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는 모습입니다. 한 손에는 자본주의 상징일 수 있는 고가의 과자 마카롱을 들고 너희들은 이런 것도 먹으면서 우리 아이들에게는 먹는 거로 장난치는 거냐는 듯이 심통이 난 모습으로 조롱하고 있는 거죠.
음식이란 소재는 음식 재료를 통해 생명의 근원적인 물음을 던집니다. 비콘 작가의 분리, 세계의 다리는 지난 2015년부터 2년간 다리 하나가 절단된 송아지를 직접 촬영한 기록 영상물입니다. 생명의 존엄성과 경제 논리 사이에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고 있는가를 묻고 있습니다. 음식 상상 소재는 음식을 창의적 상상력으로 재해석한 작품입니다. 하루케이 작가의 맛있는 산수는 사물의 본질을 담은 전통 산수화에 현실 소재의 음식이 어우러진 작품입니다. 높은 하늘과 험난한 산, 구름 위에도 음식으로 화면을 가득 채워 유토피아를 꿈꿉니다. 얽히고 설킨 사람살이 소재는 음식으로 얽힌 사회성과 살기 위해 음식 사냥을 멈출 수 없는 인간의 폭력성입니다. 이분은 작가는 인어 시식회를 통해 동화 속 존재를 현실로 끌어내 식용으로 쓰이는 인어를 매개로 가상세계와 현실세계의 혼합을 통해 불안정한 위치에 있는 사회 구성원들의 상황을 말합니다. K-LAN 홍재입니다.
남경필 경기도지사가 중점 추진 중인 경기도 일하는 청년 시리즈가 정부의 일자리 우수 사례로 선정됐습니다. 경기도의 일하는 청년 시리즈 정책이 지난 19일 지방 공공부문 일자리 우수 사례 발표대회에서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올해 처음 개최된 지방 공공부문 일자리 우수 사례 발표대회는 지방 공공부문의 수범 사례를 발굴하고 노하우를 공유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도는 중소기업을 위해 재직 청년들에게 일정 임금, 자산 형성 등을 지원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낮은 임금, 낮은 생산성을 해결하고 지속 가능한 일자리를 만드는 데 파급 효과가 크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전주시가 재난관리 대응 능력을 높이기 위해 지난 18일 건설기계협의회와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앞으로 재난 발생 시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전예은 기자입니다.
전북 전주시와 전주 완주 건설기계협의회가 폭설과 폭우 등 재난 발생 시 시민들의 생명과 재산 보호를 위해 손을 맞잡았습니다. 특히 겨울철 폭설과 여름철 폭우 등 재난이 발생할 경우 즉각 건설기계를 지원해 재난 발생을 예방하고 복구에 나서기로 협약했습니다. 시와 건설기계협의회는 18일 전주시청 시장실에서 김승수 전주시장과 정병희 협의회장 등 양기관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재난대응 협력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에 따라 시와 건설기계협의회는 상호 유기적 협력을 통해 재난에 대처하는 역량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각종 재난 발생 시 전주시가 요청할 경우 보유 중인 덤프트럭과 굴삭기 등 건설기계를 총동원해 재난에 신속하게 대응하고 시민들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복구에 힘쓰기로 했습니다. 김승수 전주시장은 건설기계협의회 회원들에게 감사를 전했고, 양도식 전주시 시민안전담당관은 이번 협약으로 전주시의 재난관리 대응 능력이 높아지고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건설기계와 함께 일하시는 우리 시민들의 어려움이 없도록 전주시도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과 함께 어려움 극복하도록 하겠습니다.
K-LAN 전예은입니다.
광주광역시가 전국 지자체 중 최초로 2010년부터 저탄소 녹색 아파트 조성 사업을 도입했는데요. 에너지 절약과 음식물 쓰레기 감량을 통해 온실가스 감축을 극대화하기 위한 사업이죠. 지난 19일 우수한 저탄소 녹색 아파트에 대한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광주시는 공동주택 중 감축 실적이 우수한 40곳을 선정하고 대상 2곳에 각 3천만 원씩, 최우수상 4곳에 각 1,500만 원 등 총 3억 2천만 원의 시상금과 우수아파트 현판을 제공했습니다. 이 가운데 에너지 절약 부문 대상을 차지한 동구 두암타운 아파트는 지능형 스마트 전기 전력량계 교체를 통해 주민들이 실시간으로 전력 사용량을 확인하고 절약하도록 했습니다. 또 음식물 감량 부분에서는 대상을 차지한 북구 오치동 로얄타운 아파트는 세대별 쓰레기량에 따라 부담금을 차등 부과하고 아파트 내 텃밭을 마련해 퇴비화하는 등 무려 29%를 감량했습니다. 전라북도가 내년부터는 고등학교까지 무상급식을 확대했죠. 이제는 중학교 무상교복을 지원하자는 주장이 나왔는데요. 군산시 의회 서동환 의원은 어린이 행복도시라는 슬로건에 맞게 군산시에서 먼저 시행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김경모 기자입니다.
경기도가 광역단체 중 최초로 무상교복 사업을 내년 예산안에 편성시킨 가운데 전북 군산시에서도 무상교복 지원 사업을 추진하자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군산시의회 서동환 의원은 최근 정례회 본회의에서 어린이 행복도시라는 슬로건으로 교육, 복지정책을 선도하려는 군산시에서 이를 먼저 시행해야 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의원은 중학교에 입학하는 신입생들에게 교복 지원만큼은 더 이상 어떤 상황에 밀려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군산시의 의지로 지원하고자 말씀드립니다.
군산교육청에 따르면 2018년 중학교 입학을 앞둔 현재 초등학생 6학년은 모두 2,501명으로 무상교복을 지원할 경우 1인당 각 30만 원 책정 시 약 7억 5천만 원가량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군산시 관계자는 지원을 하게 되더라도 시행까지 많은 단계를 거쳐야 하기 때문에 2018년부터 지원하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저희가 아직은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것은 이게 검토가 아직 안 돼 있고요. 앞으로 저희가 이제 한번 해볼 계획이에요. 아무래도 2018년도는 힘들겠죠.
한편 경기도는 오는 22일 예산안이 도의회를 최종 통과하면 내년 경기도 지역 중학교 신입생 12만 5천 명에게 각각 22만 원 상당의 교복 상품권을 지급하게 됩니다. K-LAN 김경모입니다.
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국토교통부 2017년 뉴딜 사업 시범사업 대상지 최종 발표에서 경기 시흥시의 정왕동 어울림 스마트 안전도시 재생사업이 포함됐습니다. 도시재생 뉴딜 사업은 문재인 정부의 주요 국정과제 중 하나인데요. 전국 낙후 지역 500곳에 5년간 총 50조 원을 투입해 주민 삶의 질 개선을 도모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시흥시는 시흥시 도시재생지원센터를 설립, 운영 중에 있고요. 이번 선정을 계기로 정왕역 일원에 대한 도시재생 사업을 내년 1월 주민공청회를 시작으로 2022년까지 추진할 계획입니다. 울산광역시가 제조업 융합 3D 프린팅 허브도시 기반 생태계 조성을 위해 내년 국가 예산으로 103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앞으로 주력 산업 고도화 및 3D 프린팅 산업을 적극 추진할 수 있게 됐는데요. 이번에 확보한 국가 예산은 제조업 융합 3D 프린팅 기반 조성을 위한 것입니다. 벤처 집적 지식산업센터 건립에 28억 8천만 원 등이 반영되고 내년 상반기에 실시 설계, 하반기에 착공하여 2020년도에 준공할 계획입니다.
광주광역시는 여성, 청소년, 가족 모두가 행복한 광주를 만들기 위한 내년도 10대 시책을 내세웠습니다. 10대 시책은 청소년 성평등적 진로 지원과 아동수당 지급, 인구절벽 극복을 위한 출산장려 분위기 확산 등인데요. 또 청소년 수련시설 대폭 확충으로 청소년 활동 역량을 강화하고 여성재단의 역량을 강화합니다. 주요 내용은 내년 9월부터 소득 하위 90% 이하 0에서 5세 아동에게 1인당 월 10만 원을 지급해 아동 양육에 대한 국가 책임성을 강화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의 단신 뉴스입니다. 긴급 복지 지원, 자살 예방 등 위기 상황에 처하거나 위기에 처한 이웃에게 도움을 주고 싶은 경우 있으시죠? 이럴 땐 보건복지부에서 운영하는 129에 전화하면 언제든지 전문 상담사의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전국 어디서나 국번 없이 누르시면 되는데요. 사회복지 등 보건복지부 관련 일반 정책 상담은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가능하고요. 노인, 아동 학대, 복지 사각지대 발굴 신고, 자살 예방 등 위기 대응 상담은 365일 24시간 가능합니다. 지난 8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지진, 화산재해 대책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 오는 26일 공포됩니다. 이에 하위 법령을 마련하는 한편 내년 하반기 지진 대책을 추진할 계획인데요. 강화된 지진 대책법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물류창고 등 물류시설과 에너지 공급시설은 내진 설계 기준에 따라 설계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존의 한반도 전역의 도시, 산업단지에 대해 실시해오던 단층 조사는 원자로 및 관계시설까지 확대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지방자치 1번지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